사무엘상 십오 장 십 절에서 이십삼 절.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하니, 사무엘이 이르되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이까 하니라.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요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가만히 계시옵소서. 간밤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신 것을 왕에게 말하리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말씀하소서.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또 여호와께서 왕을 길로 보내시며 이르시기를 가서 죄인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 하셨거늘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은혜 베풀었던 사람, 내가 누구보다 사랑했던 사람, 내가 누구보다 열정을 쏟아부었던 사람 때문에 후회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도 목회를 하고 또 우리 고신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어간에 가끔씩은 그런 경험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후회하시는 경우가 가끔씩 계세요.
노아 시대 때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실 때 하나님께서 세상에 있는 사람들로 인하여 후회하시는 장면이 조금 있고요. 오늘 읽었던 본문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일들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좀 후회하시는 그런 가슴 아픈 모습들이 조금 있습니다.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신다고 사무엘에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사울 왕에게로 보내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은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것을 후회하시고 사울 왕은 길갈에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요. 그리고 사무엘은 그 일로 인하여 밤을 새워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세 분의 이 장면들이 제게 오버랩되면서 하나님 앞에 다시 겸손하게 엎드리게 되죠. 하나님은 후회하시고 사울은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워 교만하게 서 있고 사무엘은 영적으로 밤을 새워 가슴 아파 기도하고 있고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어느 자리에 서야 하는지 곰곰하게 한번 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은혜 베푸시기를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과 능력 주시기를 너무나도 원하시고 계시는데요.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은혜 앞에 천지분간을 못한 채 교만하고 하나님을 가볍게 대하고 예배하고 신뢰하고 순종하고 율법을 귀하게 붙잡는 것보다 자기의 생각과 뜻과 교만과 자기의 열정에 사로잡히는 미련하고 어리석은 인생이 되는 경우도 얼마나 허다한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보내셔서 사울왕을 더 이상 유지하지 않기로 결정을 하게 되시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속이려 들었던 사울왕에게 사울이 엄하게 하나님의 심판을 전달합니다. 그때 이 사울왕은 하나님 앞에서 변명으로 초지일관 서는 모습을 보게 되죠. 잘못할 수 있죠. 실수할 수도 있고요. 어그러질 수도 있고요. 그때 겸손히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엎드려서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미련하고 어리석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둔하고 하나님 앞에 참 짐승같이 부족했습니다. 라고 엎드려 회개하고 엎드리면 하나님이 다시 기회를 주실 텐데요. 사울왕은 초지일관 변명으로 서게 됩니다. 여러분, 저는 하나님 앞에 설 때 칭찬 듣는 인생과 변명하는 인생으로 나눌 수 있다고 늘 생각했습니다.
변명은 참 좋지 않는 우리 인생의 습관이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차라리 회개가 훨씬 낫죠. 그때 사무엘이 사울왕에게 아주 준엄한 말을 쏟아냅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고요. 거짓되고 형식된 예배보다 진실한 기도와 회개와 하나님 앞에 엎드림이 훨씬 귀한 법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앞에 겸손하게 우리도 엎드려 서십시다. 하나님이 후회하는 인생, 하나님이 나를 인하여 가슴 아파하는 인생이 아니라 나로 인하여 가슴 뿌듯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 붙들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사는 우리가 되어야 하지 아니할까요? 오월 복된 계절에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의 모든 가정마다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